경기 침체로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낮아지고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는 추세다. 한은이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고 있는 이유는 그런 경기 상황을 고려한 것이다. 경기 부진과 대내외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이다. 경기 침체와 여전히 낮은 소비 심리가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고 있다. 소비와 투자의 회복 여건이 부족함이 이유 중 하나이다. 물가 상승 부진과 소비 등 경기 상황이 향후 국내외 불확실성을 야기한다. 금리 인하에도 물가 상승 더 묻어내질 것이라는 우려도 있다. 글로벌 경기 둔화와 미중 무역전쟁 영향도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는 이유다. 금리 인하가 추가적인 효과를 무마하지 못하고 있어 늦어지는 것이 현실이다. 정부의 경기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 부담감도 작용한다. 금리 인하의 효과가 제한적일 것이라는 전망도 경기 상황을 반영한다. 한은이 신중한 태도를 보이면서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는 것이 내부적인 판단이다. 금리 변동은 미래 경기 상황에 대한 예측과 대응을 반영한다. 금리 인하가 차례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현 상황에서도 늦어지는 것이 경제의 안정성을 고려한 것이라 볼 수 있다. 정책의 효과적인 전개와 대응이 필요하다. 금리 인하 속도의 늦어짐은 수요 측면의 부족과 주요 요인 중 하나이다. 부동산 가격 상승에 대한 우려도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는 이유 중 하나다. 차별화된 정책이 요구된다. 경제 전망과 생활 패턴에 맞는 금리 정책 전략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 경기 상황을 완화하고 기업과 소비자의 불확실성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하다. 금리 인하 속도가 늦어지는 이유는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 유지를 위한 판단이다. 통화 정책 방향과 관련된 이슈가 여전히 다수 존재한다. 금리 인하가 가속되지 않는 이유는 미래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이다. 일자리 창출과 소득 증대가 금리 인하 속도를 좌우한다. 금리 인하 누구역계는 위험과 수혜를 고려해야 한다. 금리 인하 속도 늦춰짐은 시장의 건전성과 재정 건전성을 고려한다. 경제의 실효성과 지속성을 위해 늦춰지는 것은 필요한 조치이다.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에 우월시된 금리 인하 속도는 신중해야 한다. 경기 부담감을 덜어줄 수 있는 금리 정책이 요구된다. 대외 불확실성과 금융 리스크에 대한 대비를 위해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고 있다. 시중자금 흐름과 자금 유입 특성을 감안하여 늦춰지고 있다. 경기 상황이 안정되지 않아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는 것이 현실이다. 하방 오름순과 물가 불안정성이 금리 인하 속도에 영향을 준다. 경제 주체들의 신용위험을 보호하기 위해 늦춰지고 있다. 금리 인하가 주요 경제 선진국과 연계되는 부분이 있어서 시차를 생길 수 있다.
중국 경기 전망에 따라 한국의 금리 정책이 변동할 수 있다. 정부와 기업의 경기 부양 노력이 금리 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지켜봐야 한다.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가 금리 인하 속도의 지연을 불러올 수 있다. 글로벌 경제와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늦춰지고 있는 것이다. 금융 리스크를 완화하기 위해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는 이유는 시장 변동성과 부동산 가격 상승의 영향을 고려하는 것이다. 금리 인하의 패러다임을 고려할 때 금리 인하 속도의 지연은 필요한 선택일 수 있다. 지속 가능한 경기 부양 정책을 펼쳐가기 위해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는 것이 중요하다. 미래 경제 상황과 금융시장 변화를 고려하여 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는 이유는 미래를 보고 정책을 결정하는 것이다.